폐백 음식은 밤대추 고임하고 닭, 밤대추 고임하고 봉황 이렇게만 있으면 다 한 거예요. 다른 도시는 그 세 가지만 해서 보내는데 유독히 우리는 구합, 십일합 이렇게 해서 보냈던 거예요.
전주 폐백 음식의 전통을 이어온 신복자 명인. 어머니 어깨 너머로 배운 폐백 음식은 신명인 삶을 지탱하는 뿌리가 되어주었다.
그냥 심부름 해주면서 그냥 나가지 않고 그냥 하는 대로 따라서 하는 거, 그게 다예요. 청닭, 홍닭 이 규칙은 지켜야 하고 밤대추 고임을 할 때는 매듭을 짓지 말아야 하고.
폐백 음식의 아름다움의 극치를 보여주는 오징어닭. 신명인은 수많은 시행착오를 거쳐 화려하고 섬세한 오징어 닭을 만들어낸다.
이렇게도 오려보고 음식도 이렇게도 해보고 장식도 기존에 본 거하고 틀리게 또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그때는 엄청 연구에 연구를 하고 쉬는 때가 없었어요.
배우고 싶은 마음에 무작정 찾아간 서울 농촌 지도소. 신복자 명인은 실력을 인정받아 그곳에서 폐백 음식을 가르치기 시작한다.
제가 요 손바닥만한 폐백 사진 한 장 갖고 갔거든요. 가서 저는 전주에서 이런 음식을 하는 사람인데 지도서에 뭔가 배우고 싶어서 왔다고 제가 그랬어요. 그랬더니 사진을 보더니 배우는 건 당신이 알아서 배우든 말든 지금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우선 요 지도서에 이걸부터 가르쳐야 되겠대요.
남이 알려준 대로 하기보다는 자신만의 세계를 창조해 나간 신복자 명인. 맛은 물론 푸짐하고 화려한 전주 폐백 음식의 명성은 신명인의 손에서 그 꽃을 피웠다.
저는 이제 음식을 하면서 어머니가 하셨던 그 부분을 항상 그 기초를 삼고 제가 항상 지금까지 오면서 연구를 했어요. 그때보다는 화려하고 전통을 깨지 않고 그렇게 하려고 노력을 하고 해나왔어요.
신복자 명인은 이천십오 년 전주 음식 명인으로 지정됐다. 지금은 딸 민경 씨가 그 뒤를 잇고 있다. 쉽지 않은 일이지만 누군가는 가야 할 길이고 이어야 할 전통이기 때문이다.
보람됐던 게 주변에서 엄마가 하시는데 딸이 받으니까 얼마나 좋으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셨어요. 더 박차를 가해서 <laughs> 열심히 할, 또 열심히 할 생각이에요.
딸을 시집 보내는 어머니의 마음으로 만든 폐백 음식. 그 속에는 우리 조상들의 삶과 정성이 담겨 있다. 그 마음과 정성을 잊지 않으려는 신복자 명인은 오늘도 쉬지 않는다.